네. 제가 역부의 결선 그리는 거 올려드렸는데, 저는 그게 많은 분들이 그거 외우는 게 어려우셔가지고 고생을 <laughs> 하셨는지는 몰랐는데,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YY랑 델타 델타 결선법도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거 저 나름 방법인데 도움이 이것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선법이라는 게 저희는 이렇게 위에 이런 그림으로 나오면 되게 쉽잖아요. 딱 Y 모양이니까. 그런데 이제 밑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 이 그림을 이렇게 바꾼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얘고, 얘가 얘고, 얘가 얘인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림이 이렇게 나오니까 처음에 아, 헷갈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러니까 Y결선 특징 보시면은 이렇게 한 점이 이렇게 모여져 있고 나머지가 이렇게 뻗어서 나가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세 개인데 이 세 개의 상이 전부 다 만나고 있죠, 한 점에서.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각각 하나는 하나씩 이렇게 중심으로 이렇게 모아줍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이 점을 표시한 거예요. 이 빨간 점을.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나가죠. 나머지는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또 이제 세로로 또 잘하는데 가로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똑같습니다. 그냥 한 개는 다 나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쭉 나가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이 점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그릴 수 있어요. 네, 델타 결선도 똑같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가 얘고, 얘가 얘고, 얘가 얘인 거예요. 그래서 뭐 번호를 매겨보면 얘가 1번이면은 얘가 1번이겠죠. 얘가 2번이면은 얘가 2번이겠죠. 얘가 3번이면은 얘가 3번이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1번과 2번이 이렇게 만나죠. 이렇게. 그리고 2번과 3번이 이렇게 만나죠. 그리고 3번과 1번이 이렇게 만나죠. 서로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번과 2번이 이렇게 만나죠. 그리고 2번과 3번이 이렇게 만나죠. 그리고 1번과 3번이 이렇게 만나죠. 네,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을 이렇게 빼주셔야 합니다.
빼주는 이유는 제가 그림을 다 안 그렸는데 실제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만나서 이렇게 나가줘야 되죠. 만나서 이렇게 나가줘야 되죠. 만나서 이렇게 나가줘야 되죠. 그러면은 가로로 그리면은 또 서로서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빼주는 건 아무 데서나 빼줘도 돼요. 네, 강의하다 보니까 아까 Y결선에서 좀 추가 설명 혹시 헷갈리실까봐 아까 이게 한 점 모인다고 했죠. 이렇게 모입니다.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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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죠. 이렇게 모였죠. 그러니까 얘는 아까 델타는 이렇게 뻗어나갔잖아요. 얘는 뻗어나가지 않죠. 왜냐면은 얘는 여기 여기 있으니까 뻗어나가는 게 아니에요. 맞죠? 모인 거니까. 근데 이 친구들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뻗어나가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뻗어나가게 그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